안녕하세요, 성현스타입니다. 제가 오늘은 저희 집에 있는 레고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따라가 보시죠. Let's go! 자, 먼저 이쪽부터 보시죠. 이것은 레고의 도로입니다. 이렇게 기름차도 다니고요, 소방차도 다니고요, 그 다음에 쓰레기차도 다닙니다. 자, 먼저 이걸 먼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은 이게 달려있죠? 이것을 이렇게 이 레버로 확 돌리면 쓰레기가 넣어집니다. 자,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쓰레기가 담깁니다. 이렇게. 이 기름차인데요. 이건 별 기능이 없습니다. 그냥 굴러다니고요. 그 다음 이렇게 꺾이기도 합니다. 자, 그 다음 소방차는 이 사다리를 꺾을 수도 있고요. 돌릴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. 그 다음 늘릴 수도 있고요. 그 다음 물 호스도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날개도 아주 크고요. 이렇게. 근데 문도 열립니다. 이렇게. 이 빨간 비행기보다 작고요. 다음 날개는 이렇게 꺾입니다. 자, 이렇게 공항 먼저 이렇게 있고요. 뒤에는 이렇게 했습니다. 자, 그 다음은 공항입니다. 이렇게 회전문도 있고요. 돌아갑니다. 그 다음은 이렇게 뒤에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자동차입니다. 자동차는 물건을 끌고 가는 자동차고요. 이 자동차도 그런 자동차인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이렇게 이런 것도 있고요. 다음 이런 것도 있습니다. 관상 현장입니다. 이렇게 돌아가고요. 이것도 이렇게 움직입니다. 그 다음 이걸 돌리면 이렇게 내려가고, 그 다음 이 레버를 돌리면 이 줄도 내려갑니다. 그리고 이것은 이 벽을 부시는 그런 자동차입니다. 이렇게. 다음 이것은 그 딱딱한 돌 이런 것을 담고 실어가는 차입니다. 이렇게도 열리고요. 이렇게. 다음 안은 이렇게 앞. 자, 앞은 얘는 화물차 실어가는 이렇게도 열려서 태울 수 있고요. 이번엔 한번 레고 닌자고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자동차부터. 이 자동차는 정말 특이합니다. 이거를 누르면 이렇게 세워집니다. 이게 잘 안 세워져요. 그 다음 이렇게 로켓도 발사됩니다. 정말 멀리 날아가네요. 그 다음 이게 양면입니다. 이렇게 돌려서도 자동차가 갈 수 있고요. 이렇게 돌릴 수도 있습니다. 개구리도 있고요. 이걸 잡아당기면 이렇게 쫙 펴집니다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이게 날 때는 이렇게 돌려서 또 됩니다. 네, 이렇게 열리고요. 다시 착륙할 때는 이렇게도 됩니다. 그 다음 이 레버를 돌리면 갈고리가 이렇게 줄어들고 길어집니다. 이렇게 캐릭터도 있습니다. 키마, 이 레고 키마도 있습니다. 자, 먼저 이 사자 부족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 이 왕도 있습니다. 왕은 여기 태웠고요. 이렇게 악어. 그 다음 이렇게 입이 열리기도 합니다. 자, 그리고 이 뚜껑도 열립니다. 이렇게. 자, 그 다음은 이 배를 따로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. 그 다음 뒤에 꼬리는 이렇게 따로 비행기로 해서 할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꼬리도 돌아가고요. 이렇게 다시 끼워 맞추면 됩니다. 이 성입니다. 이 차도 있고요. 이 성은 되게 굉장히 조그만합니다. 다음 이 차도 있고요. 이렇게 해서 물건을 날아가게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은 이 유령의 집입니다. 이거는 무지무지하게 큽니다. 이 앞에 대문도 있고요.
그 다음 이 집입니다. 이렇게 유령들도 매달려 있습니다. 그래서 앞문은 이렇게 돼 있고요. 그 다음 이렇게 열리기도 합니다. 이렇게 여기 주방장이 있고요. 그 다음 여긴 난로입니다. 이렇게. 자, 이제 대망의 마지막입니다. 레고 다이노입니다. 자, 먼저 이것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은 공룡이 탈출했을 때 잡아오는 그런 기계입니다. 이렇게 꺾이고요. 자, 그 다음은 이 미사일 쏘는 그런 기계입니다. 다음은 헬기입니다. 이렇게 돌아가기도 하고요. 이렇게 빠지기도 합니다. 이렇게 이 레버를 돌리면 이렇게 길어지기도 하고 이렇게 열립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저희 집에 있는 레고들을 소개해 봤는데요. 그럼 재밌게 보셨나요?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